5번, 4번, 6번, 7번, 2번, 3번, 1번 선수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5번 차봉수 선수가 오늘은 먼저 대열을 끌어갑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버티는 4번 정지민 선수입니다. 4번 정지민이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이어서 7번 이기호 뒤쪽으로 2번 조성래 안쪽으로 6번 박성근의 대결입니다. 4번 정지민이 대열 선두 바깥쪽 7번 이기호입니다. 7번 이기호, 4번 정지민, 7번, 4번 뒤쪽에서 2번과 6번. 찐 경기를 기대합니다. 자, 대열 선두 여전히 4번 김우현입니다. 이어서 7번, 6번, 3번, 1번, 2번, 5번 선수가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 4번 김우현 선수가 계속해서 경기 흐름을 풀어갑니다. 이어서 6번 이승철 그 뒤쪽으로 1번 황정현 대열 바깥쪽으로 5번 문인재 선수입니다. 4번, 6번, 1번, 5번 선수가 마지막 정점을 향해 갑니다. 대열 안쪽 4번 김우현 바깥쪽으로 6번 이승철 선수입니다. 6번 이승철, 4번 김우현, 4번, 6번, 4번, 6번, 1번. 을 보여줄 강렬한 시간입니다. 7번, 6번, 1번, 3번, 4번, 2번, 5번 선수 더 강력한 한 바퀴 접전이 펼쳐집니다. 6번 박지영 선수가 먼저 지구력을 자랑합니다. 이어서 3번 배수철 그 뒤쪽으로 4번 최용진 안쪽으로 7번 김태훈 선수입니다. 6번, 3번, 4번, 7번 선수가 최후의 에너지를 모아갑니다. 대열 바깥쪽에서 도약을 시작하는 4번 최용진 선수입니다. 안쪽에서 막아서는 3번 배수철 그 안쪽으로 6번 박지영입니다. 3번 배수철, 3번 배수철 뒤쪽으로 2번과 4번, 6번. 1번, 7번, 5번, 6번, 4번 선수 보다 힘찬 승부의 시간이 펼쳐집니다. 2번 고정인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권에 있습니다. 이어서 3번 강진원 그 뒤쪽으로 7번 김종혁 안쪽으로 1번 허동혁 뒤쪽으로 5번 전종원 선수입니다. 2번, 3번, 7번, 5번 선수가 최고의 승부 시점 기다립니다. 대열 선두 2번 고정인 바깥쪽 3번 강진원 뒤쪽으로 7번 김종혁의 대결 3번 강진원, 2번 고정인, 3번 2번, 3번 2번, 7번. 4번, 2번, 5번, 6번, 1번, 3번, 7번 선수 더 박진감 넘치는 한 바퀴 접전을 맞이합니다. 4번 김도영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권에 있습니다. 이어서 마크하는 2번 윤우신 뒤쪽으로 6번 송경박 뒤쪽으로 밀린 5번 유성철 선수입니다. 4번, 2번, 6번, 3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대열 선두 4번 김도영 그 뒤쪽으로 2번 윤우신과 6번 송경박의 대결입니다. 2번 윤우신, 6번 송경박, 4번 김도영, 2번, 6번, 4번.
넓혀갑니다. 2번, 5번, 4번, 3번, 1번, 6번, 7번 선수 보다 강렬한 한 바퀴 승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2번 송현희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권에 있습니다. 이어서 4번 김주동, 그 뒤쪽으로 3번 김승현, 안쪽으로 5번 김경갑, 대열 바깥쪽으로 1번 김동관 선수가 젖히기에 나섰습니다. 대열 선두는 여전히 2번 송현희, 대열 바깥쪽에서 4번 김주동, 뒤쪽으로 1번 김동관, 그리고 3번 김승현의 대결입니다. 4번 김주동, 2번 송현희, 1번 김동관, 1번, 4번, 2번.